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코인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또 기분 좋게 여러분들과 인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라는 소식과 함께 오늘도 다뤄드릴 다양한 내용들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하게 될 이지영 앵커이고요. 자, 우선은 간밤 마감된 미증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또 추가적인 내용들 나눠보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는 상승 마감하긴 했지만은 상승폭이 그렇게 큰 흐름은 아니었고요. 일단 오늘 밤에 씨피아이 지표 발표가 되는데 그 씨피아이 지표 발표를 좀 주시하는 분위기들 연출이 됐습니다. 어, 하지만 간밤 뉴욕 증시에서도 헤드라인으로 걸렸었던 내용들이 에스이씨가 열한 개 운용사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관련주들의 흐름들 좀 상승하는 것을 포착해 볼 수 있었고요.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여전히 사 퍼센트 윗단에서 거래되고 있고 달러와 골드 살짝 쉬어가는 흐름들 연출됐습니다. 오늘 한국은행에서도 이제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국내 기준금리를 결정한다라는 소식들도 있기 때문에요. 관심 있으신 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뉴욕 증시에서는 전반적으로 오티티 기업들의 구조조정에 들어갔습니다. 아마존이라든지 트위치가 감축을 하겠다, 인원 감축을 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하면서 관련주들의 약세도 눈에 띄는 시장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비트코인 시세 살펴보시면서 암호화폐 흐름들 체크해 보실 텐데요. 자, 비트코인은 간밤에 사만 칠천 달러 선을 다시 한 번 더 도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소폭의 조정세를 보여주면서 사만 육천사백 달러 선에서 거래되는 모습이고요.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는데 다섯 개 위원이 투표를 했고 삼 대 이라는 비율로 결과적으로 승인을 나게 됐는데요. 반대했었던 위원들은 아직까지도 그 반대 의사를 굽히지 않고 공식적인 성명을 제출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항상 암호화폐 시장의 적이라고 알려져 있었던 게리 겐슬러는 이번 투표에서 찬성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이 외에도 헤스터 피어스 위원과 또 우에다 위원 이렇게 세 명의 의원이 결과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찬성하면서 승인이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블랙록에서는 십일 일부터 나스닥에 상장해서 본격적인 거래를 시작한다라고 하니까 우리 투자자분들도 다양한 방법으로 암호화폐를 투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밤에는 이더리움 상승률이 굉장히 컸습니다. 이더리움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 육박하면서 이천오백 달러 선 현재 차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솔라나가 또 한 번 백 달러 선을 넘어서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전반적인 시장의 마켓 캡 삼 퍼센트가량 상승해주면서 시장 자체 활기는 이어져 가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과적으로 이제 결정적인 비트코인 가격이 우리가 예상했던 것만큼 상승하지 않았다라는 게 투자자분들의 고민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 시점에서 우리가 현물에 투자를 해야 할지 아니면 이티에프 상품에 투자를 해야 할지에 관해서도 궁금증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도 역시나 저희가 퍼즈 대표님 모셔보고 이에 관련한 다양한 내용들 나눠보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인사 나눠볼까요? 오즈파트너스 퍼즈 대표님입니다. 대표님 거의 잠을 못 주무셨을 것 같은데 오늘 컨디션 괜찮으신가요?
아, 네. 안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무래도 그죠? 네.
잠을 진짜 거의 못 자가지고 그 그래도 오늘 최대한 정신 차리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약간 현물 ETF 먼저 말씀하셨었는데 사실 뭐 축배를 들어야죠.
네. 음, 맞아요.
네.
어떻게 뭐 준비를 못했네요. 축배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제가 이제 집에서 출발하기 직전에 저도 알았거든요.
<laughs> 어, 그죠.
네, 그래서 막 여섯 시, 일곱 시 막 그때 막 나왔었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그 승인해주는 과정도 진짜 좀 너무 별로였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일곱 시 아침에, 네. 음. 아.
이제 보면 네네네.
해프닝이 또 있었죠. 네.
그래서 그 뭐 에스이씨의 트위터가 해킹당했다고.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뭐 승인됐다고 올렸는데 뭐 해킹당한 거다.
음. 음.
이런 이슈도 있었고 또 어떻게 구-, 하긴 뭐, 네, 모두 사람이 하는 거니까 뭐 해킹당할 수도 있다라고 <laughs> 치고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르락내리락 했었고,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 에스이씨 홈페이지에서 이제 승인됐다라는 문서가 딱 올라왔었는데 갑자기 올라갔다가 다시 문서가 내려갔어요.
음. 음. 어, 맞아요.
그랬다가 또 올라, 올리고 이런 식으로 아주 끝까지 그냥 이제 뭐, 뭐 진짜 쉽지 않았는데 어, 네.
네. 음. 들었다 놨다 했네요. 네.
어쨌든 승인을 했다.
음.
네.
음.
그리고 제가 이제 화요일만 해도 아니 이렇게 끌고 끌어서 끝까지 한 다음에 발표할까?
음, 라고 생각을 했죠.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렇게까지 끝까지 끌 줄 몰랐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거의 진짜
음. <gasps> 정말 아침에, 그죠? 한국 시간으로 아침이었으니까.
네, 해서 이제 뭐 미국 시간으로 따지면은 이제 거의 이제 퇴근하기 직전에 이제 예.
어. 음. 그러니까요. 완전.
아, 그래서 저는 진짜 <laughs> 아주 그냥 <laughs> 네.
음. 정말, 정말 해주기 싫었나 보다. 약간 이런 <laughs> 생각들이 듭니다.
근데 아까 전에 그 게리, 그 게리 겐슬러가 이제 탄, 찬성을 던졌다고 해서 그 그나마 좀 이성의 끈이 남아있다, 예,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 중인 게 아마 이런 걸 거예요.
네. <laughs> 음. 어. <laughs> 네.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
음. 어, 맞아요. 그건 좀 의외였어요. 음.
네, 이제 자금이 들어오니까요. 네, 물론 그냥 팍팍팍팍 올라가면 그냥 좋았겠지만 어, 금 같은 경우에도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 바로 직후에 올라간 건 아니고 일정 기간 횡보를 거친 다음에 올라갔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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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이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기 때문에 약간 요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비트코인은 이유 없이 올라와도 돼요.
어.
네, 그러니까 이유 없이 올라도 다 어, 현물 ETF 때문이네.
어. 음, 그렇네요.
네, 이유 없이 올라도 현물 ETF 때문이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그 막상 이유 없이 오르면은 사람들이 멈칫하는 게 있거든요. 이유도 없이 올랐는데 이거 사도 되는 것인가?
음. 음.
근데 비트코인 이제 앞으로 이런 게 없는 거죠.
어, 그러면은 우리가 사실 이게 승인이 되고 나서 저희처럼 이렇게 오랫동안 시장을 이제 바라보셨던 분들과는 좀 다르게 지금 유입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시장에 뛰어들고 싶으신 분들.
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포지션을 좀 잡아야 될까요?
네, 반감기 전까지 비트코인, 이더리움 위주로 적립식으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음. 어, 어. 여전히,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요?
네, 여전히요. 네.
정말 아예 투자를 안 하셨던 분들도 이제 관심을 가지실 텐데.
네, 근데 투자를 아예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이 코인부터 시작하시려고 하시려는 걸까요?
음. 음. 아, 그럼 아, 그리고 또 궁금했던 게 그러면은 이제 나스닥에도 상장이 되잖아요.
<laughs> 네네네.
그럼 우리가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게 더 좋은 건지 아니면 이 현물 포지션을 더 많이 매수하는 게 좋은 건지 그런 것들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각자의 스타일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음,
이제 그 보니까 이제 신청한 회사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서로 경쟁하느라 그래서 수수료가 오히려 거래소보다 더 낮은 경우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오, 오.
그래서 그 적어도 현물 이티에프는 거래소 리스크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거래소 리스크가 싫으신 분들은 뭐 현물 이티에프를 투자하셔도 상관은 없긴 한데, 근데 이제 미국에 있는 요 상품이다 보니까 아마 세금 같은 건 좀 따지셔서 예, 하셔야 될 겁니다.
그쵸. 네. 음, 음, 음. 네. 아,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세금 안 묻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근데 해외 주식이 세금이 일정 수익이 넘어가면 굉장히 또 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의 자금을 융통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큰 자금들은 아마 현물이 낫지 않을까요? 세금적인 부분에서.
네, 뭐, 뭐 그렇죠.
음, 음.
네.
그럼 해- 퍼즈님은 매수를 하실 생각이에요?
<laughs> 네. 아, 현물 이티에프요?
네.
아, 아니요.
아, 아, 절대?
네.
오, 음, 그냥 나는 현물로 가겠다.
<laughs> 네, 저는 아, 네. 전 이미 사놓은 걸 굳이 팔고 뭐 증권사에 옮겨가지고, 네, 증권사 배불리는 짓은 딱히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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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아니, 뭐 장난이고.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요렇게 얘기를 한 것처럼 기존에 코인 투자를 하시던 분들은 개, 요 현물 이티에프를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음,
근데 이제 주식을 하시던 분들이 예, 너무나 쉽게 현물 이티에프를 살 수 있게 된 거죠.
음. 분들께서, 네. 음, 음,
그리고 특히나 회사들, 네, 실물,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을 뭐 갖고 와가지고 사갖고 와가지고 하드월렛에 뭐 보관하네 마네, 뭐 거래소에다 보관하면 뭐 리스크가 있네 없네, 막 시크릿 키가 어쩌네 저쩌네 이렇게 하면서 어쨌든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갖고 싶어도 부담감이 좀 있었는데, 그러한 기업들, 그러니까 현금을 쌓아놓으면 계속 자산이 줄어든다는 거를 저도 아는데 큰 기업의 씨이오분들 모를까요?
음, 아, 회사들이. 맞아요. 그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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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연히 알겠죠.
음, 그쵸.
그래서 hedging용으로 이제 현 갖고 있는 현금의 제 생각에 그래도 한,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비트코인으로 바꿔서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그 자금만 들어도 꽤 좋다.
어,
그래서 그 당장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무조건 올라갈 호재인데 지금 안 올라간다?
음, <laughs> 그쵸.
그러면 기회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아, 한 이 년, 삼 년 뒤에 딱 보면은 이 년, 삼 년 뒤에 한 이천이십사 년이랑 이천이십오 년 뭐 이런 이때를 딱 보면 어, 와, 저 때는 왜 저렇게 올라갔어?
어, 음, 음,
라고 물어보면 현물 이티에프 때문이야 라고 얘기할 날이 올 겁니다.
어,
그래서 너무 단기적으로 왜 이렇게 안 오르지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이, 예, 그 좀 중장기로 보면 무조건 오르는 호재니까 좀 떨어지면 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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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불장 마인드 가져가야 돼요. 예, 떨어지면 산다, 떨어지면 산다의 마인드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으니까 조정이 없냐라고 하면 그건 아니에요.
<laughs> 아, 반감기 전에.
예, 여, 네, 여전히 삼, 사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 불장일 때도, 불장일 때도 막 한 번씩 삼십 퍼센트씩 막 떨어지고 이렇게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물론 조금 덜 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충분히 그 정도 조정은 있을 수 있다.
음. 음, 음.
현물 이티에프라고 해서 그냥 금도 그냥 이렇게 뭐 양봉만 띄운 거 아니잖아요.
간 건 아니죠. 네, 맞아요.
연봉도 띄우고 하니까 이런 분 참고하셔서 어, 상황은 굉장히 좋다.
음. 음.
네, 수요는 지금의 한 몇 배 늘어나 있는 상황이다.
<laughs> 이제 시작이다.
네, 그래서 근데 말씀하신 대로 코인 투자를 지금이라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뭐 국내 큰 거래소, 뭐 업비트, 빗썸이나 이런 데 그냥 네, 그런 데서 이제 거-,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음, 제가 지난 시간에 화요일 날 요번 달, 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은 가만히만 있으면 수익이어야 되는 됐다라고 말했는데 기억나세요?
네. <laughs> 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데에서 음, 조금 조금씩. 음. 네. 아, 맞아요. 기억나죠.
네, 그래서 일월인데도 마이너스이신 분들은 본인의 매매 스타일을 네, 네, 매매 스타일을 매, 매매 스타일을 좀 점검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약간 긁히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아이고. <laughs> 그럴 수 있을까요? 네. 네. 음.
그래서 그 저는 애써 설득할 생각이 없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본인이 조금 더 나아지겠다라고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시면 진짜 제가 알려드리는 포트폴리오나 방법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거고, 아니시면 아닌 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laughs>
왜냐하면 그 이게 약간 뭐 매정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오늘은 약간 잡담 좀 해도 괜찮겠죠?
아, 그럼요.
<laughs> 네.
그럼요. 오늘 할 말이 많습니다.
그 매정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음, 투자 시장이라는 게 모든 사람이 수익을 볼 수는 없어요.
네. 음. 음.
누군가는 내가 판 거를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잃어, 잃어줘야지 우리가 또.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제 말 안 듣는, 안 들으시는 분들도 필요해요.
네. 음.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어, 일단은 저, 안 그러면 제 뭐 수강생 분들이나 안 그러면 제 뭐 구독자분들, 그리고 여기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네, 요 분들끼리만 우리, 우리끼리만 수익이면 된다 이거예요.
네. 음. 음. 시청자분들. 음. 네. 있어요. 네. 음.
다른 사람들 잃든 말든 사실 뭔 상관입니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어, 조금 더 발전되는 방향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 왜 쟤는 저렇게 하라고 할까?
<laughs> 아.
왜 쟤는 나보다 수익률이 좋을까? 이런 게 궁금하시고 이제 그런 거를 좀 따라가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음. 음.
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네, 오늘 저희가 또 참 저도 궁금한 게 많고 시청자분들도 궁금하신 게 많을 것 같아서 여러 가지를 좀 먼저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분석을 이제 잠시 뒤에 해드릴 건데 일단은 이제 막 코인 시장에 신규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 다행히 아직까지 비트코인 가격 펌핑이 크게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의 어떤 진입도 유효합니다. 그 부분도 같이 참고를 해보시고 사실 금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을 때도 승인 이후에 삼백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일어났는데 바로 상승이 일어났던 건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또 왔다 갔다 하는 차트적인 움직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들 여러분들 같이 한번 참고해보시고 사실 우리가 지금부터는 이제 결과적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현물에 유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상승률들에 관한 이유들을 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다라고 우리가 어찌 보면 그 모멘텀들을 대입하기 굉장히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앞으로의 랠리들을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내가 물량이 좀 적다라고 하셨던 분들, 오늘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은 게 오히려 다행일 수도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비트코인 조정을 피해갈 수는 없을 겁니다. 오늘 비트코인 분석들 아마 퍼즈님이 상세히 해주실 텐데요. 바로 한번 그럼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까 질문을 좀 주셨었어서 그 이제 같이 한번 조금만 얘기해 보면, 네, 원래 제가 준비했던 거 말고 한번 얘기를 해보면, 자, 여러분 지금 가격이 여기에요, 여기.
음. 음, 네. 어, 네. 어, 네네네. 음. 음.
여긴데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건 여기에서 요만큼 올라가는 걸 먹으려고 목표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이 정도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랑 저랑 목표로 하는 게 뭐냐면, 여기가 이제 반감기가 이쯤에 와 있는 거고, 이쯤에 와 있고 한번 뭐 올라갔다가 조정받든 지금 조정받든 어차피 조정받을 텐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움직인 이후에 반감기 이후에는 그냥 계속 상승장일 가능성이 높아요.
음. 음.
물론 중간중간에 조정이 있겠지만, 해서 이게 최소한 십육만 달러에서 이십오만 달러 지금 화면 뚫고 올라가죠.
어. 어.
이 정도까지 올라갈 텐데, 근데 여러분들이랑 저랑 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여기서 요만큼 올라가는 요 수익 해가지고 지금 어떻게든 백 퍼센트로 들어가가지고 백 퍼센트 다 들어가, 한꺼번에 다 들어갔다가 한번 다 나오고 막 이런 게 아니고 평단을 요 정도로 잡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gasps> 세상에. <laughs> 네. 네. 아, 백 퍼센트? 그건 안 돼요. 네.
제 말은.
음.
평단을 이 정도로 잡고 해서 요 다음번 반감기 전까지만 이제 정식으로 매수, 혹은 정 불안하신 분들은 육 개월간 정식으로 매수하셔가지고 이 상승을 물론 고점에서 못 팔죠.
음.
저도 못 팔고 여러분도 못 팔고 못 팝니다. 하지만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에서 평단가 잡아가지고 여기에서 요쯤에서 파는 걸 목표로 이만큼의 수익을 가져가는 걸 목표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 사면 어떻고 내일 사면 어떻고 어제 샀으면 어떻습니까?
그쵸.
지금 충분히 사기 매력적인 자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분명 조정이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안 오면 좋은 거고, 근데 이제 그 지난번 반감기도 왔었, 그 조정 큰 조정이었었고, 지지난번에 큰 지지난번에 반감기 전에도 이제 큰 조정이 왔었었는데, 그러니까 두 번이나 연속해서 왔으니까 이거는 뭐 오든 안 오든 우리가 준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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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만약에 정말 떨어진다, 떨어져서 내가 아래에서 현금을 살 수만 있다면 정말 좋은 거고, 그리고 아니고 그냥 올라가면 있는 걸로 수익 가져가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매매 전략이 진짜 중요한데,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저는 잘 못해요, 단타.
음. <laughs>
네, 단타 물론 네, 뭐 진짜 못하냐라고 하면 그건 아니에요.
그쵸, 그쵸. 마음 먹고 하면 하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지금도 이제 해외 거래소에서 아시아 아시아 랭킹 제가 일 등입니다.
<laughs> 네. 어, 맞아요.
네, 카피 트레이딩 아시아 랭킹 제가 일 등인데 뭐 나중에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보여드릴 테지만 한, 한 일 년 가까이 일 등이에요.
음. 음. 대단한 분이세요, 정말.
네. 근데 <laughs> 근데도 제가 추천 이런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음.
그리고 저도 많은 비중을 이런 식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한번 한번 네, 아 뭐 나를 믿어봐라까지는 아니겠지만 한번 사고를 조금 바, 다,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
음. 나를 믿어봐라. <laughs> 네. 어.
계속 내가 단타만 했는데 계속 수-, 수익이 안 늘어났다?
음. 음.
막 어, 어, 오른데 해가지고 따라 탔는데 결국 나만 손해보더라?
어.
이런 게 반복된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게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왜 그러냐면 뭐 아직까지 진입해도 괜찮다라고 얘기했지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타이밍이 얼마 안 남았단 말이에요.
어, 그쵸.
그래서 반감기 전 진짜 강력한 불장이 오기 전에 연습하고 우리의 뭐 그 사고방식을 뜯어 고쳐가지고 예, 이렇게 할 기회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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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네요. 네.
네, 그래서 참고하시고 이제 원래 해드리려고 했던 비트코인 분석 <laughs> 네.
음. 음. 이걸로 충분한 것 <laughs> 같긴 한데요.
<laughs> 아, 그래도 단기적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박스권을 이제 위로 돌파를 하느냐 아래로 돌파하느냐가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박스권 위에서 일단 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음.
네, 해서 어 일단 박스권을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뭐 한 오만 위에서 막 논다라고 하면 그 화요일에 말씀드렸듯이 칠만 달러까지 단기간에 상승하는 것도 고려해봐야 되고, 그다음에 볼린저 밴드로 봤을 때도 중심선에서 지지받아 주면서, 그러니까 꼬리는 달았지만 지지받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러니까 이게 중심선이랑 상단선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면 이게 상승 추세잖아요.
어. 음. 어. 음. 음. 아, 그렇네요.
네, 해서 이 상승 추세, 그러니까 그 차트 모양은 좋아요 지금.
음.
네, 올라가는 방향으로 상승 추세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이 중심선 아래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그냥 상승 추세 유지라 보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네. 어.
그래서 물론 중심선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여기만 지켜준다라고 하면 어쨌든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고 막 오만 달러 위에서 막 논다, 종가 마감 계속 오만 달러 위에서 된다라고 하면 단기간에 칠만까지 가는 것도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조정이 없는 것이냐라고 하, 하면 그건 아니고 <laughs> 칠만 달러까지 갔다가 조정받을 수 있죠.
음. 그쵸.
그럼 이제 기간이 사실 좀 모자라서 제 생각에 반감기 껴서 조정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어, 조정을 하, 계속 염두에 두시고, 근데 그럼 조정이 올 거니까 조정 올 때 사면 안 되나?
그쵸. 음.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아, 아, 뭐 그것도 그거고 칠만 달러까지 갔다가 삼십 퍼센트 조정받으면 지금 가격보다 위에요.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아, 어. 아, 그렇네요.
네, 조정이 와도 지금 가격보다 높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이 되게 매력적이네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자면.
아, 네, 그쵸. 근데 지금 떨어지면 또 많이 떨어질 수 있는 건데, 해서 그 제 생각엔 그냥 머리 그냥 복잡하게 쓰지 마시고 지금부터 그냥 비트 이더 위주로 정식으로 매수하시면 좋겠다.
네. 음, 음. 음. 적립식으로.
네.
어.
그래서 어 일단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 요 가격이 한 사만 삼천 달러 정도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 아래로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그냥 뭐 그 계속 상승 추세 유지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일단은 이제 종가 마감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오만 달러 선에서 우리가 마무리가 된다면 칠만 달러 선까지는 계속 상승할 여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전까지의 조정은 좀 있긴 한데요. 그 조정이 만약에 칠만 달러까지 가서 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가격보다 위입니다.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지금의 가격대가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 아닐 수가 없는데 다만 우리가 이 가격에서 추가 조정이 있을 수 있다라는 리스크들도 같이 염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좋은 건 퍼즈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투자자분들 중에는 지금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내가 물량을 더 담고 싶으신 분들도 있는데 적립식 매수로 반감기 전까지의 매수를 계속 여러분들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제는 또 이더리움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이더리움 매수도 여전히 유효한 건지도 좀 궁금한데. 음.
네, 저는 비트의 가격은 사실 이, 화요일에 비해서 뭐 딱히 달라지진 않았는데 크게는 네, 저 포, 그 제 포트폴리오는 한 꽤 많이 올랐거든요.
음. 맞아요. 네. 음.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더리움이 많이 올랐기 때문이에요.
음. 이더가 올랐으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비트 이더 위주로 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죠? 네. 음. 맞아. <laughs> 두 개, 두 개가 그죠?
제가 네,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laughs> 음.
제가 여러분들 망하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음, 맞아요. 음.
잘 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저는 십이월 이십팔일에도 솔라나를 좀 팔고 이더리움 샀다라고 말씀드렸고, 물론 솔라나도 많이 반등을 하긴 했지만 그 이더리움이 올, 오른 이유를 조금 살펴보면 어, 일단은 비트코인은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금 선반영이 된 게 아닌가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저, 맞아요. 했어요. 네. 음, 음, 음.
많이 올랐으니까.
음.
네, 근데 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은 그 다음은 바로 이더리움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회사도 있는 걸로 했는데, 네.
상, 상태죠. 네. 음.
그래서 어, 비트코인이 승인되면 비트코인이 승인되기까지 걸린 시간만큼 걸리지 않을 거라는 거죠.
아우, 그쵸.
네, 그래서 증, 뭐 잘만 하면 올해 불장 전, 끝나기 전에도, 네.
네. 그러니까요. 선례가 있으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이 있으니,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은 선반영이 좀 됐다 보는 거고, 이더리움은 아직 선반영이 안 됐으니까 오히려 현물 이티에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이더리움한테 호재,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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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리고 이더리움이 너무 안 올랐어요.
아. 맞아요. 지금 가격도 사실 덜 오른 거죠?
네.
그러니까 좀 안 오른 거죠?
아, 네, 맞습니다.
예전 고점 대비해서도.
네, 네. 네, 네, 네. 왜냐면 그 이렇게 조정장일 때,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일 때, 이럴 때는 항상 이더리움의 수익률이 다 괜찮았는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코인들을 막 비교했었던 거, 수익률 비교했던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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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수익률 차트는 이제 그죠?
네, 네.
이더가 좋았었죠.
네, 근데 이더리움 그런 거에 비하면 네, 상당히 안 올랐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게 다 겹쳐서 좀 이더리움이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네, 이 차트는 뭐 이더리움 차트는 나중에.
비해서, 네. 음. 음. <laughs> 음. 아, 나중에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게 있기 때문에,
네, 그거 한번 바로 한번 이야기 들어볼게요. 네.
네, 스택스 제가 준비해 갖고 왔거든요.
네.
스택스가 어, 십이월 이십팔일자 방송에서 제가 방송, 네, 그때 그 사기 괜찮다.
음.
네, 그때 어, 가격 어디였냐면 여기였어요. 네, 그 이미 많이 올랐는데 사도 되는 거냐?
어, 근데 더, 와. 맞아요. 그때, 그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처음 요거 매수한 건 여기인데, 여기서 매수하고 나서 바로 올라가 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매수 안 하고 있다가 떨어지면 매수하거나, 안 그러면 여기 고점을 뚫고 올라가면 매수하거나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오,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얘기했던 거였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어, 요 이후에도 상당히 더 많이 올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기서 끝인지 더 올라갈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일, 이, 삼, 사, 오 한 달 확장까지 끝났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있을 수 있어요.
음.
근데 큰 틀로 보면 일, 이, 삼, 사, 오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해서 일반적으로 삼육일 점 팔까지 올라간다고 보일 수 있는데 이게 한 오천오백 원, 삼육일 점 팔 정도까지 가면 오천오백 원, 사백칠십 조 사 퍼센트는 거의 이제 overshooting에 overshooting이 나오면 이러면 한 칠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래서 지금부터 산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인 조정이 있기 때문에 좀 단기적인 조정을 고려해서 최소 세 달 이상 기간을 잡고 매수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음. 음.
왜냐면 이게 굉장히 긴 사이클이에요. 여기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일 년짜리 사이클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긴 사이클이기 때문에 어, 요 정도 기간을 잡고 좀 매수하시면 그래도 손실은 거의 안 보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요 모양이랑 거의 똑같은 지금 한 요쯤 와 있는 코인이 있긴 있거든요.
음. 음. 없을 것이다. 음. 어, 어떤 건가요? 오늘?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제가 얘기해 드릴 수 있도록.
아, <laughs> 오늘 공개해 주시면 안 되나요?
아, 아, 오늘 안 되고, 네, 다음 시간에 <laughs> 얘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스택스 코인 또 퍼즈님 말씀해 주신 기간을 잡고 매수 포지션도 유효하기 때문에요. 어, 우리 스택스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다양한 분석들 이야기 나눠봤는데, 자, 비트코인 ETF 승인이라는 호재를 가득 안고 오늘 저희가 다양한 내용들 나눠봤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의 투자 전략 저희가 힌트 많이 드렸거든요. 우리 투자자분들 꼭 염두하시면서 저희와 함께 또 이 불장의 배를 타보시면 어떨까요? 저희 지금까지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호흡을 맞춰오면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정말 큰 수익률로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퍼즈님 앞으로도 계속되는 분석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새로운 국면에 들어선 crypto 시장입니다. 앞으로의 시장 소식들도 저희가 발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면서 자, 오늘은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 상승 하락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 아홉 시 삼십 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